스가랴서의 구조와 내용. 스가랴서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일 장부터 팔 장, 구 장부터 십일 장, 십이 장부터 십사 장. 첫째 부분인 일 장부터 팔 장은 일 장 일 절부터 육 절, 칠 장 일 절부터 팔 장 이십삼 절이 테두리를 형성해 가운데 환시 보도를 둘러싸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테두리 부분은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예언자들을 통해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하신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악한 길과 행위에서 떠나 하나님께 돌아오라 하셨지만 조상들이 돌이키지 않아 하나님의 진노를 감당해야 했습니다. 그 결과는 포로기를 지나고 있는 지금의 이스라엘에게까지 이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과거의 잘못을 통해 깨달음을 얻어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말씀하십니다. 이 테두리가 환시보도를 둘러싸고 있는 것은 환시에서 말하는 성전 재건이 하나님께로 돌아옴과 긴밀히 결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환시란 기본적으로 시공간의 제한을 넘어 천상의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본 것을 가리킵니다. 환시보도는 천상의 세계에서 완성된 성전이 전 세계에 미치는 영향력을 보여줍니다. 이를 통해 아직 현실에서 완성되지 않는 성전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려줍니다. 첫 번째 환시는 붉은 말을 타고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사람과 붉은 말, 자줏빛 말, 흰 말을 보여줍니다. 이 말들은 온 세상을 둘러보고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사람에게 세상이 평온하고 조용하더이다 라 보고합니다. 분명 학개 예언자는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 하늘과 땅을 진동시키고 여러 왕국들의 보좌를 엎을 것이며 여러 나라의 세력을 멸할 것이라 예언했습니다. 이 일은 성전이 재건되는 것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들이 회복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성전의 기초를 놓은 지 두 달이 지났는데도 세상은 여전히 평안하고 조용했습니다. 스가랴는 하나님께 이제 저희를 불쌍히 여기셔서 회복해달라 요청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성전을 재건해 그의 백성을 회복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환시는 네 뿔과 네 명의 대장장이를 통해 평안하고 조용한 시대가 끝나고 소요의 시대가 시작됨을 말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권능을 통해 이방 민족들이 무력해질 것이며 학개 예언자를 통해 약속한 구원의 시대가 시작될 것입니다. 세 번째 환시는 측량줄을 잡은 사람에 대한 환시입니다. 이 사람은 예루살렘을 재건하기 위해 측량을 하지만 예루살렘 주민들이 많아서 측량이 쓸데없어질 것이며 야훼께서 친히 예루살렘 주민들의 성벽이 되어 주실 것을 보여줍니다. 네 번째 환시는 고조상 중심에 위치하는데 두 그루의 올리브나무와 그 사이에 불타는 등잔대의 환시입니다. 두 그루의 올리브나무는 야훼께서 성별한 두 사람, 여호수아와 스룹바벨을 가리키는데 이들은 종교적인 지도자와 정치적인 지도자의 역할을 합니다. 등잔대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현존을 나타냅니다. 두 번째와 세 번째 환시가 예루살렘의 외적인 위협을 제거하는 것이었다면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환시는 예루살렘의 내적인 정화에 집중합니다. 다섯 번째 환시는 날아다니는 거대한 두루마리에 대한 환시입니다. 이 두루마리에는 도둑질하고 거짓 맹세하는 사람들이 저주를 받아 없어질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죄는 스가랴 당시에 유배에서 돌아온 사람들의 소유권 규명 문제와 관련하여 당시 만연되어 있었던 범죄들을 가리킵니다. 여섯 번째 환시는 곡식을 담는 에바인 뒤주 속의 여인이 납뚜껑에 눌려 학의 날개를 가진 여인 둘에 의해 뒤주채로 시날 땅으로 날아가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는 유배 직전 시기에 특히 인기 있었던 하늘 여왕 숭배를 겨냥해 척결하는 것으로, 즉 예루살렘을 우상 숭배로부터 정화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날 땅은 바빌론 지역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을 대표합니다. 일곱 번째 환시는 말들을 통해 하늘에서 시작된 하나님의 바람이 온 세상에 보내지는 것을 보여줍니다. 특히 북쪽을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 백성의 원수들이 주로 북쪽에서부터 내려왔기 때문입니다. 바람의 히브리어는 루아흐로서 하나님의 영을 가리킬 때 쓰는 말과 같습니다. 즉 하늘에서 시작되는 하나님의 창조적인 생명력인 영이 온 세상에 보내져 예언자를 통해 약속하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을 말합니다. 온 세상에 영향을 미치는 성전은 여호수아 대제사장과 싹이라 불리는 두 사람이 함께 힘을 합하여 건축될 것입니다. 이들을 위한 두 면류관은 이 둘의 공동통치를 가리킵니다. 환시보도 이후에 금식에 대한 가르침과 예루살렘의 회복이 언급됩니다. 금식은 예루살렘의 성전 파괴를 돌이켜 기념하는 가슴 아픈 종교 행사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금식이 하나님을 위해 한 것이 아님을 지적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외식적인 금식이 아닙니다. 오히려 진실한 재판과 인애와 긍휼이며 사회적인 약자를 돌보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지키지 않았던 이스라엘의 조상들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여러 나라에 흩어졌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 평강의 씨앗을 심으시고 은혜를 베풀기로 작정하셨으니 예루살렘은 회복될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성전 재건과 연결되어 있어 성전 파괴를 돌이켜보는 금식은 더 이상 필요하지 않고 즐거운 축제의 날만 남을 것을 말합니다. 스가랴서 둘째 부분인 구 장부터 십일 장과 셋째 부분인 십이 장부터 십사 장은 마사, 경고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스가랴서 둘째 부분과 셋째 부분은 첫째 부분과 전혀 다른 역사적인 배경에서 기록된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둘째 부분인 구 장부터 십일 장은 예루살렘 주변 나라들에 대한 신탁으로 시작합니다. 예루살렘의 주변 나라들은 하나님에 의해 심판을 당하게 될 것이며 예루살렘은 메시아의 예루살렘 입성과 함께 회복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구원의 시대가 시작되기 전에 현재의 악한 목자들이 먼저 힘을 잃어야 합니다. 현재의 이스라엘은 아직 마치 잡혀 죽을 양떼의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악한 목자들은 양떼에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은총과 연합이라는 막대기를 꺾으심으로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가 깨어지는 것과 유다와 이스라엘의 관계가 깨어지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구원의 시대가 시작되기 전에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셋째 부분인 십이 장부터 십사 장은 예루살렘과 그 주변에서 일어나는 종말의 사건들을 말합니다. 모든 민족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 예루살렘이 고통을 당하며 이로 인해 슬피 울게 될 것입니다. 이 고통 속에서 연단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입니다. 야훼께서는 친히 이방 나라들과 싸워주실 것이며 마지막 전쟁을 통해 하나님께서 모든 세상의 유일한 통치자가 되실 것입니다. 예루살렘을 공격했던 사람들은 저주를 받을 것이지만 이방인 가운데 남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배하며 이스라엘 백성의 절기에 함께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그 날에는 세상의 모든 것이 거룩하게 될 것이며 우상을 섬기는 데 썼던 물건들도 하나님께 바쳐져 정결하다 여겨질 것입니다. 스가랴서의 기록 배경. 스가랴 예언자는 학개 예언자와 동시대의 인물입니다. 이 시대는 페르시아의 다리우스 일 세의 치세 기간입니다. 기원전 오백이십 년 성전이 재건되기 시작했을 때 학개 예언자는 전 세계에 소요가 일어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아직 평온하고 조용했습니다. 그러나 곧 이 평온이 깨지게 됩니다. 다리우스 일 세의 치세 기간에 있었던 수많은 반란 때문입니다. 다리우스 일 세의 전임 왕이었던 캄비세스 이 세는 헤로도토스에 따르면 폭군으로 가혹하고 교만한 사람으로 유명하다 합니다.
폭군이었던 캄비세스가 죽고 나자 페르시아가 지배하고 있던 넓은 지역에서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거기에 더해 다리우스는 치열한 왕위 쟁탈전까지 벌여야 했습니다. 스가랴 예언자는 이 소요가 학개 예언자가 예언한 성전 재건과 관련된 전 세계적인 소요로 보았습니다. 스가랴 예언자는 학개 예언자의 짧은 활동 직후에 성전 재건을 독려하였고 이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의 회개를 선포했습니다. 스가랴서의 둘째, 셋째 부분은 기원전 삼 세기에 기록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오랜 시간이 지난 뒤에 기록된 말씀이 스가랴서에 들어오게 된 것은 스가랴 예언자의 메시지가 스가랴 예언자 당시에만 백성들에게 들려지고 잊혀진 것이 아니라 이후에도 공동체 안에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을 밝혀주었기 때문입니다. 스가랴서의 둘째, 셋째 부분을 기록한 사람들은 변화된 상황 속에서 스가랴 예언자의 메시지를 계속해서 보존하고 계승해 나갔습니다. 이 시대는 알렉산더 대왕의 정복 전쟁으로 인해 많은 나라들이 그리스에 편입되던 시대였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헬레니즘 문화를 널리 전파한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동서양의 통일을 이루는 것을 목표로 자기 군대와 토착 주민들과의 결혼을 계획했고 많은 그리스 사람들을 이주시키는 정책을 추진했습니다. 유다 팔레스타인 지역은 알렉산더 이후에도 프톨레마이오스 왕조에 의해 다스림받으며 계속해서 헬레니즘의 영향을 많이 받게 됩니다. 이 헬레니즘의 영향 아래 윤리적으로 타락한 유대인들이 많았고 그들 가운데 헬레니즘 문화를 동경해 자신들의 고유한 율법과 관습을 거북하게 여긴 사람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이 혼란스러운 시대 속에서 스가랴서의 둘째, 셋째 부분은 스가랴 예언자의 예언을 되짚어보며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며 현실을 견딜 수 있도록 해 주었습니다. 스가랴서의 메시지. 성전. 이스라엘의 회복은 예루살렘 성전 재건을 통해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성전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 가운데 거하심을 눈으로 볼 수 있는 증표와 같습니다. 그 성전이 무너진 사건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버리셨음을 보여주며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성전이 재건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 가운데 다시 거해 주시겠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특별히 일곱 환시들 가운데 있는 네 번째 환시가 이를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두 올리브 나무는 하나님께 선택받은 지도자들을 가리키며 그 사이에 있는 등잔대는 일찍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던 성막의 기구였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다시 성전에 임하셔서 그의 백성을 충만한 빛으로 비춰주실 것입니다.
또한 이 성전은 이스라엘만을 위한 성전이 아니라 모든 민족과 나라를 위한 성전이 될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이 될 것이기에 성전을 중심으로 한 백성 역시 거룩한 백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은 외식적으로 금식을 엄격하게 지키는 것이 아니라 진실한 재판과 인애와 긍휼과 약한 사람을 돕는 것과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스가랴 예언자의 예언과 전승. 스가랴 예언자의 메시지는 시간이 흐른 뒤에 잊혀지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공동체 안에 남아 하나님의 뜻을 밝혀주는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한 세기가 넘는 시간이 흘렀어도 스가랴 예언자의 외침은 전혀 다른 역사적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사실 이러한 해석적 작업은 이미 스가랴 예언자가 시도한 바 있습니다. 스가랴서 일 장 사 절, 칠 장 칠 절, 십이 절에서 스가랴 예언자는 옛적 선지자들이라는 문장으로 이전에 선포된 예언을 스가랴 예언자 본인 시대에 맞게 재해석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헬레니즘 시대의 악한 지도자들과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스가랴 예언자의 예언을 기록하고 전해준 사람들의 노력을 통해 그들의 삶에 닥친 혼란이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에서 일어나는 일들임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악한 목자들이 잠시 힘을 얻는 것은 구원으로 가는 과정 중에 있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혼란스러운 상황을 연단받는 시간으로 얼마간 견뎌야 합니다. 악한 목자들이 잠시 힘을 얻어 현재를 혼란스럽게 만들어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결국 섭리 가운데 그의 백성을 완전한 구원으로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날에는 모든 민족이 하나님께 경배하게 될 것입니다. 메시아. 스가랴서는 다양한 메시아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스가랴서 사 장에서는 정치적인 지도자와 종교적인 지도자의 모습을 통해 현실적인 메시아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구 장에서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러한 모습으로 폭력적인 지배에 종지부를 찍습니다. 십이 장에서는 찔려 죽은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는 이사야 오십삼 장의 고난받는 종의 모습과 비슷합니다. 이 메시아의 희생은 그 희생을 바라보는 사람으로 애통하게 만들어 정화의 근원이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구약 성경의 이 메시아 희생을 바탕으로 자신을 이해하시고 교회 역시 구약 성경을 바탕으로 예수님과 예수님 사건을 이해합니다. 스가랴 예언자의 이름은 야훼께서 기억하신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조상들의 죄를 잊지 않으시고 기억하시지만 중요하게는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시키실 약속을 기억하시기에 스가랴라는 이름의 예언자를 통해 말씀을 전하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십일 세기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거룩한 공간인 성막이나 성전이 없고 거룩한 시간인 안식일도 지켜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막과 성전, 안식일에 담긴 거룩한 공간과 거룩한 시간에 대한 정신은 우리에게 여전히 거룩한 백성이 되기를 요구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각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이라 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중심에 모신 사람으로서 우리가 얼마나 거룩한 사람들인지, 얼마나 거룩을 바라고 원하며 힘쓰는지 돌이켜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혼란스러운 시간은 그 시간에 머물러 있는 사람에게 큰 고통으로 다가옵니다. 하지만 자기 자신에게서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볼 때 자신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구원으로 인도받고 있음을 깨닫는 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메시아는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중 가장 중요한 모습은 자기 자신을 희생하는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자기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으셨는데 우리는 우리 이웃을 위해 무엇을 희생하는지, 아끼는 것이 어찌 그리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으셨다는 진리를 항상 기억하는 은혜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